비 내리는 날 꽃모종과 텃밭 모종들을 심고 난 후의 모습입니다. 왕만두도 찌고 홍합탕도 끓이고 소세지도 굽고 하면서 수제맥주를 마셨어요.
수제맥주. 집에서 만든.
이건 지인 댁에서 만든 수제맥주랍니다.
우리 집에서 만든 줄 알지 그럼.
아주 맛있어요.
남의 집에서 만든 수제맥주.
어설프게 만든 행잉 화분에 꽃을 심었더니 남편이 울타리에 이렇게 달아주었어요. 비를 맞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더라고요.
속이 차가워? 어, 어.
화단에 꽃도 심었는데 자세하게 안 찍혔네요. 비가 내리니까 빗소리 들으면서 불멍 때리기도 하고 빗소리가 참 좋더라고요. 화창한 날의 행잉 화분의 꽃들 영상 바로 이어지니까 지켜봐 주세요. 동그란 원형 틀도 찾아서 또 그 리필 속지로 화분 만들어서 흙 담고 랜디 심었고요. 이렇게 걸어 놓으니까 얼마나 뿌듯하던지 <laughs> 너무 예쁘더라고요. 밖에서 보기에도 예쁘고 꽃이 좀 더 자라면 마당에서도 보일 테니까 예쁘고 날이 좋으면 계속해서 <laughs> 마당에서 일하게 되는 요즘입니다. 해도 해도 일이 보여요. <laughs> 밖에서 보면 이런 모습입니다. 예쁘죠? 아주 뿌듯하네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